정우 and 도영 커플 촬영이 진짜 많아요. 그죠? 네. 어제 아침도 커플 촬영이었는데. 싫어요?
Run.
우영. 받아준다. 그에게 빠져들다 정우편. 그의 입술.
아, 다시 봐, 다시 봐.
그의 코. 그의 눈. 그의 귀. 그의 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도영,
정우.
네, 아쿠아리움 가고 있어. 우, 니모를 찾아서. 우.
우와, What are you doing? 귀엽게 생겼어 얼굴. 말도 안 돼. 일로 와, 제발 일로 와.
여기서 보니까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아주 기분 좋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짧은 시간들이었지만 아주 행복하고 좋은 추억들을 쌓은 것 같아서 정말 행복했고, 무엇보다 도영이 형과 함께해서 정말 재밌는 하루 보낸 것 같습니다.
나도 어떻게 생각하면 아팠네, 아팠네. 우리 정우 아팠네. 아이고.
야, 뭐지?
아, 진짜요? 그런 거였어요?
당황하지 않아지.
5천이 안 돼도 정우 형 얼마나 우리 많이 서준대요, 여러분.
그럼요. 왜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세요? 아, 왜 이럴까? 너 생일 선물 갖고 싶은 거 있냐?
저요?
응.
있죠, 당연히.
뭐 갖고 싶어?
형의 사랑?
어떻게 해줘야 돼, 근데 내가?
아니 근데
여기 나왔다. 야, 정우!
오복이 아니야?
오! 야, 되게 잘 나왔다. 오복이가 왔네. 아, 좀 가만히 냅둬, 나 좀.
자, 그러면
내가 알아서 할게. 재밌게 하자고. 재밌어, 지금도.
이거지.
근데 나도 집어.
내기할래? 내기할래?
내기할래?
내가 진짜 최고야.
내가 조합이 최고일걸?
내가 이기거든.
내가 이기거든? 오늘 너는 샤워를 못할 것이야.
라운드 1.
내 꽃게 건보.
땡땡땡땡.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돌아온 김형제.
네, 김형제. 아, 김씨가 저희 둘밖에 없죠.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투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 여기가 또 이제 오늘의 세트장이
오세장?
그 동양적인 이 수련원 같은 느낌의 세트장이에요.
대박이네요. 아, 아니, 아니죠?
근데 여기 바닥이 다.
나 진짜 형 방방이에서 날아다녔어 진짜로.
형 한번 뛰어보실래요?
네.
뛰어보자. 우리 이러다가 하늘을 날 수 있어. <laughs> 네, 오랜만에 이렇게 김형제가 모였는데요. 크로스!
크로스!
네, 바이바이.
이제 도영이 형 때문에 제가
네. 네. 아, 그런 일이 있었네요.
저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쓰러질 뻔했어요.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왜요?
저희가 왜냐면은 셋이서 그 나란히 누워서 찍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정우가 거기서 계속 자꾸 바람을 부는 거예요, 제 얼굴에. 콧바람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이런 기회에 형이랑 좀 더 이렇게 밀착해서 친해지지 않아요?
좋아.
네, 좋았어요.
그런 의도였다면 용서할게.
저는 형 좋아요.
뭐 나도. 잠깐만.
이거 보이시나요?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나?
보여도 돼.
안 되나? 형이 준 거라고.
나 저번에 사준다고 했었어. 근데 V앱 때.
근데 이거 보여주면 안 되지 않아요?
보여줘도 돼.
이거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
왜?
약속했던 도영이 형의 에어팟.
와, 멋있다.
너무 잘생겨서 못 쳐다보겠어요. 너무 빛나요.
아유.
아, 아무튼.
그럼 나 되게 편하게 보더라, 정우야.
그래서
와, 쩔어.
하나, 둘, 셋. 와.
부끄러워. 와, 쩔어.
약간 사부작 사부작 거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자, 하나, 둘, 셋.
와, 대박. 와, 뭐.
<laughs> 아니, 이렇게 준비돼 있으셔야죠. <laughs> 세 번째는 뭘까요? 네, 뭔가를 또 지시하고 계시네요. 김동영 씨께서 영혼의 콤비처럼 어떤 걸 지시받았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눈웃음.
좋습니다. 이렇게 배틀 시작됐습니다.
우와, 저리 가. 우와, 저리 가. 와, 대박.
오야, 오야, 뭐야.
야야야. 성공, 이거 성공.
그래, 이거 성공, 이거 성공.